우리가 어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러한 말씀을 새벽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제일 먼저 가신 곳이 성전이었다, 이렇게 오늘 성경 말씀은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왕궁에도 먼저 가신 것이 아니라 성전에 제일 먼저 걸음을 옮기셨다라는 것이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 성전의 모습이 어떠하였는가라는 것을 오늘 성경 십이 절 말씀과 십삼 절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성전에 들어가 보니 매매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을 내쫓았고 돈을 바꾸는 사람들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면서 말씀하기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이 기도하는 집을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구나 하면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성전이 성전되게 하는 이러한 일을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하셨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성전은 내 집이다. 이것은 예수님이 성전의 주인이시고 또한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성전은 기도의 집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성전에 관한 영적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성전이 기도의 집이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읽어보니 돈을 바꾸고 비둘기를 팔고 그리고 매매하는 사람들이 있음으로 인하여 기도의 자리가 침범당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할 수 없을 정도로 시끄러워진 성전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성전은 기도의 집이다. 그러면 기도하는 사람들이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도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법한 제단이 성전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성도들의 기도가 이 제단을 채워야 됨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로 이 자리를 채울 때 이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된 역할을 감당하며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요구하는 빛된 교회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을 우리들이 좀 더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라는 이 단어와 말씀과 연결된 말씀 하나, 우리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말씀하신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씀을 사도 바울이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우리가 곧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에 예루살렘 성전이 더러워진 것처럼 우리의 성전이 더럽혀지면 안 된다. 그러면 멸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을 기억하며 성전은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청결하게 함으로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앞에서 우리도 이 성전된 내 몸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거룩한 영적 성전의 삶을 생활해 나가야 됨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기 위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믿음의 길에서 이 거룩을 잃어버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오늘 십사 절에서 맹인을 고쳐주시는 예수님, 그리고 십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분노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노하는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 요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은 성전을 뒤엎으시고 강도의 소굴을 청결하게 하고 기도의 집으로 만드시는 이 행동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이상한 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행동 앞에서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이렇게 성전을 관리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상한 일로 생각하고 십오 절 끝부분에 보면은 노하였다, 분노하였다, 이렇게 말하는 잘못된 그들의 영적 상태와 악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 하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분노한 이유는 성전에서 소리 지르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노래하는 이 노랫소리 앞에서 분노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시편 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라는 말씀을 너희가 읽어보지 못했느냐라는 시편 팔 편 이 절에 있는 말씀으로 그들의 행동과 분노가 잘못된 것임을 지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린아이들이 성전에서 노래하는 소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이것은 예수가 메시아다라는 노랫소리인데 그 노랫소리에 이들이 분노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예수를 인정하지 않고 예수의 행동을 이상하게 여기며 분노하는 그들은 결국 어떠한 사람들이 되죠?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버리고 많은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잘못을 지적할 때 잘못을 잘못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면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자리까지 돌아가게 되어지는 모습을 우리들은 기억하며 믿음의 길에서 우리의 영적인 모습을 돌이켜봐야 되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에 보게 되면 저녁이 되어서 성 밖을 나와서 베다니에서 하룻밤을 보내시고 이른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성으로 들어가실 때에 아침 식사를 하지 못하시고 이른 아침에 성전으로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길가에 있는 무화과나무 잎은 무성해서 멀리서 보니 아, 무화과 열매가 있을 수 있겠구나 하고 가까이 가서 이파리를 들춰보니 열매가 없더라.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말라버렸다. 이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물어보기를 어찌하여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기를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가 된 이런 일을 할 뿐만 아니라 이 산들로 들려 바다에 던지리라 하여도 될 것이다. 이십이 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무화과 나무에 열매를 구하는데 열매를 얻지 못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이 모습은 형식은 있고 모양은 있지만 그러나 내용은 없고 행동은 없는 그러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상징하고 있는 그러한 영적인 행위의 모습이죠. 우리 매일 성경 큐티책을 쭉 읽어 내려가면 이 본문 말씀에 대하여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도다라고 이 말씀을 해석해 주고 있어요.
모양은 경건한데, 보기에는 경건한데, 그러나 실제로는 경건하지 못한 그러한 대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무화과 나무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러한 사람들의 결과는 말라 버리는 것이다. 이것은 믿음의 문제고 이것은 기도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삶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이 드러나는 모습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내적인 모습이 얼마나 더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 앞에 책망받지 않고 인정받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믿음의 길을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어서 하룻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데 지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이탈하지 아니하고 걸어가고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